정신이 생명이다. 정신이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는 자는 그만큼 정신이 죽은 자다. 사람이 정신을 안 고치면 어디를 가도 그 정신으로 또 살게 된다. 사람이 정신을 제대로 만들어 놓으면 어떤 환경에 가도 그 살아있는 정신으로 살게 된다. 정신이 산 자는 날로 발전한다. 정신이 살아 행동하지 않으면 항상 반복하는 삶이다. 자기 마음은 자기 것이니 스스로 정신 차리고 다스리고 주관하고 부려야 한다. 자기 삶을 주관하고 다스리지 못하면 다른 사람도 못 다스리고 관리도 못한다. 자기의 삶을 다스리고 주관하며 사는 데 있어서는 자기 정신이 얼마나 살았느냐가 문제다. 정신이 온전히 살아서 10년을 산 것이 정신이 죽어서 일생을 산 것보다 더 일을 많이 한다. 충분히 행할 몸이 있는데도 정신이 죽어서 사용하지 못하는 것이다. 정신은 차릴수록 더욱 살아나고 힘도 능력도 발휘한다. 하나님은 항상 살아 역사하시는 분이시다. 정신이 살아 행동해야 하나님을 만나고 체험하며 그분의 존재를 알 수 있다.